안녕하세요, 소녀시대입니다. 함께하는 기쁨, 나누는 행복, 사랑의 열매 캠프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MBC1318 사랑의 열매 캠프, 올해로 벌써 10번째라고 하는데요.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
와와와.
나눔과 행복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인 거 잊지 않으셨죠?
저희 소녀시대도 열심히 응원할 테니까요. 여러분의 힘찬 열정 꼭 보여주세요. 1318 사랑의 열매 캠프
화이팅! 지금은 소녀시대!
1318 청소년 여러분, 둘, 셋!
안녕하세요, 인피니트입니다. 인피니트!
네, 여러분들은 봉사와 나눔을 배울 수 있는 행복한 캠프를 선택하셨습니다. 캠프 여정 동안 몸은 굉장히 피곤하겠지만 봉사와 나눔을 배우면서 마음은 굉장히 기쁘고 뿌듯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봉사와 나눔을 온몸으로 실천하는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열심히 하세요.
안녕하세요, 입니다. 네, 10회를 맞이하는 사랑의 열매 캠프의 주인공은 여러분입니다.
봉사와 나눔의 정신을 실천하는 당당한 주인공의 모습을 보여주세요. 네, 저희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티아라입니다. 네, 봉사와 나눔의 메시지를 전하는 선발대로서 정말 의미 깊고 뜨거운 활동 기대하겠습니다. 2박 3일간의 나눔과 봉사를 실천할 여러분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지금까지 기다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원더걸스입니다. 네, 너와 나 소통하는 시간 MBC 1318 사랑의 열매 캠프가 열린다고 합니다.
네, 여러분 모두 봉사와 나눔 나눌 준비 되셨나요?
네, 더운 여름 이렇게 캠프에서 시원하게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정말 소통하는 시간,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원더걸스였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티아라입니다. 네, 2003년부터 시작했던 MBC 1318 여름 캠프가 드디어 10주년을 맞이했다고 합니다.
네, 사랑의 열매 캠프가 봉사와 나눔의 중심에 서 있다고 하는데요. 많이 떨리고 설레시겠지만 따뜻하고 뿌듯해질 그날을 기대하면서 마지막까지 힘내시길 바랄게요.
네, 저희 티아라도 항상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티아라였습니다. 화이팅!
1318 사랑 열매 캠프. 저도 좀 기회가 된다면 좀 캠프에 참가를 좀 하고 싶은데, 참가해서 좀 파이팅 좀 드리고 싶은데 안타깝습니다. 다음 11번째 때 제가 꼭 좀 방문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캠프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멀리서나마 항상 응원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10번째를 맞이한 1318 사랑의 열매 캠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열정적으로 봉사하시기 바랍니다. 파이팅!
안녕하세요. 김갑수입니다. 우선 10주년을 맞이한 MBC1318 사랑의 열매 캠프 정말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지금 바로 옆에 앉아있는 친구의 눈빛을 확인해 보십시오. 여러분은 인생의 새로운 동지를 얻었습니다. 2박 3일 동안 힘든 봉사와 나눔의 시간을 공유할 소중한 친구로 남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그 뜨거운 열정을 김갑수 아저씨가 응원합니다. 화이팅!
캠프 여정 동안 몸은 좀 고되겠지만 마음만은 무척이나 가볍고 행복할 것 같네요. 자, 2박 3일 동안 나눔과 봉사를 실천하는 자세로 한 뼘 더 자라있을 여러분들을 제가 응원합니다. 파이팅!
1318 사랑의 열매 캠프.
화이팅!